안녕하세요. 오늘은 1부에 이어서 포켓몬볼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먼저 1부에서 만들었던 블록 두 개를 가져와 주세요. 그리고 끝 부분을 안으로 접어주세요. 그런 방법으로 네 군데 모두 접어주세요. 아까 접었던 삼각형을 모두 잘라주세요. 나머지 한 블럭을 가져와 주세요. 아까와 똑같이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이 구멍에 이 삼각형을 넣어줄 거예요. 넣은 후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세요. 그런 방법으로 네 곳 모두 고정시켜 주세요. 그리고 이 띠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러려면 먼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끝을 작게 접어주고 그리고 접힌 선을 잘라주세요. 이 종이를 새끼 손톱 굵기로 만들어 줄게요.
접었을 때 벌려지는 부분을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세요. 그리고 테이프 붙인 부분까지 잘라주세요. 포켓몬볼 옆면 길이를 재고 잘라주세요. 그 크기로 4개를 만들어주세요. 이 띠를 옆면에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. 그런 방법으로 4군데 모두 똑같이 붙여주세요. 아까 띠를 만들 때 남았던 종이를 가져와 주세요. 그리고 이 종이를 모두 펴주세요. 이 종이를 동그랗게 잘라줄게요.
다른 색종이를 가져와서 아까보다 작게 잘라줄게요. 아까 자른 종이와 지금 자른 종이를 붙여주세요. 그리고 포켓몬볼을 가져와서 중간에 붙여주세요. 그러면 완성! 다른 종이 접기에서 만나요. 안녕!